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이 야밤에 <laughs> 뭘 도주해?
음, 도주하고 있습니다. 애들 놔두고 애, 애들 떼놓고 동물들 다 놔두고 도망가고 있습니다.
애들 둘 떼놓고 어디로요?
저희 멀리 떠납니다.
멀리 떠나는데 오 분 거리로 저희 가기로 지금 사실 다이랑 다인이는 안 자는데 지금 도저히 시간이 안 나가지고 퇴근하고 엄마한테 애들 잠깐 맡기고 물품을 보내주셔서 이제 바자회를 해보겠다고 이제 단체들은 바자회 같은 활동을 많이 하니까 오프라인을 하려고 했어요.
음,
왜냐면 행사를 즐겁게 막 이렇게 만나서 인사하고 그냥 우리 시작을 알리는 거를 좀 오프라인으로 얼굴 뵙고 하면 좋잖아.
어, 어,
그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온라인이 이제 많이 오시고 하니까 연말에 바쁘시잖아.
음. 그러니까 플랫폼 정해지면 커뮤니티에 모이자 이렇게.
맞아. 근데 선생님들이 뭐라는지 알아? 오늘 언박싱 같이 하고 싶어 했거든 원래.
아 진짜?
그래서 선생님들 뭐라는지 알아? 라이브 방송 키면서 언박싱 해주래. 아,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어차피 우리가 삼, 사십 분 하고 가야 되니까 택배 뜯고.
너 잠시만. 너 설마 거기 고양이 있지?
<laughs> 이렇게 눈치가 없어 이렇게.
아니야? 아, 아, 진짜.
<laughs> 뭐 또 고양이가 있을 것 같아?
음.
사실 이십 마리 이내로 하는 거는 보호소가 따로 없어도 되는 거잖아.
스무 마리까지는 개인으로 하는 거니까.
어. 응.
이제 그리고 이제 보호소가 정식으로 차려지면 이제 어 애들을 인원을 늘릴 수 있어가지고 그때는 또 허가 받고 신청하고 해야 돼.
허가 다 받아야 되고. 응, 응.
되게 좀 복잡스러워요.
그러니까 이십 마리 아래 친구들까지는 우리가 이, 이대로 이렇게 운영을 해도 되고, 이십 마리 넘어갈 때는 무조건 이제 제대로 된 보호소와 운영을 해야 되는데, 현재 저희는 급하게 가면 체하기 때문에 천천히 이 동물보호 쪽에 우리가 들어갔잖아?
맞아요.
아, 한번 큐 앤 에이 해야 되겠다, 큐 앤 에이.
음. 어, 내일, 내일 제가 말씀을 하나 드릴게요. <laughs> 내일이 아니고 다음 영상이네요. 이 영상 다음에 올라갈 것 같은데. 저랑 테라랑 왜 이렇게 의, 의견을 서로 공유를 안 하면요.
뭔지 알아? 진짜 달라.
너무 달라가지고요. 이제 이것도 보호소를 이제 나중에 설립할 때 이렇게 삐그닥 삐그닥 거릴 건데 이혼은 안 할 겁니다, 여러분. 이혼은 안 할 건데, 네.
<laughs> 아니 여기서 이혼 얘기가
이 일을 싸운다고 이혼은 안 하겠지만, 가끔씩 싸울 때만 하면, 어, 아, 그런 거 못해.
왜 이런 말을 하냐면 강태가 이혼숙려랑 막 오은영 리포터 등등 요즘 많이 봐요.
나는 맞아.
저희가 맨날 밥 먹으면서.
근데
가게 왔으니까 여러분 어차피 우리 자식 떼어놓고 와가지고 빨리 하고 가야 돼. 이쁘죠? 택배 보고 있어? 없어. 고양이 바보야.
안 돼, 아직?
고양이!
아직 너무 이뻐.
엄청 이뻐해. 애기 곰팡이 치료 중이고요. 지금 곰팡이 치료한 지 이 주, 삼 주 됐 그냥 곰팡이 투예요. 너무 이쁘죠? 애교, 애기 성격 너무 좋고 수속성 고양이에다가 이렇게 탕목욕까지 하잖아. 여러분 이제 저희 언박싱 하러 왔습니다.
어, 켰어.
응.
테라 진짜 오랜만이다, 우리.
안녕. 우리 이거 하나 좀 찍자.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진짜 오랜만이다. 아, 진짜 오랜만이야. 부끄러워.
티몬과 품바.
<laughs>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보내주신 후원 제품 이제 언박싱 하려고 잠시 켰어요.
네, 언박싱 해보고 이게 바자회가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그냥 같이 좀 해보려고.
네. 아, 네.
저희도 처음이잖아요.
진짜 옛날 새록새록 하다 테라. 우리 불과 이 년 전만 해도 라이브 방송 했었잖아.
그니까 한번 뽀뽀할까?
아, 제발.
사실 어떤 물품을 달라고 막 이런 말씀을 따로 안 하고 그냥 보내주시는 거 감사히 받으려고 이제 해가지고.
뭐 아기 옷도 어머, 어머, 아이고, 이것도 보내주셨네요.
우와 귀여워!
네.
아, 뭐야.
여러분, 어, 너무 새 거다. 새 거 보내주셨어요.
어, 귀엽다.
어머, 음, 과자도 보내주셨어요, 여러분.
아, 이쁘다. 이렇게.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머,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거의 장난감 보내주셨군요.
쓸 수 있어? <laughs>
우와, 이런 것도 있구나.
오, 귀여워.
우와.
우리 뒤에 곰팡핑 좋아하겠다. 귀여워요. 장난감이에요.
아, 기저귀 너무 좋아요.
아, 근데 너무 감사합니다.
습식캔 보내주셨어요.
와, 캔, 캔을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네, 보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어머, 귀여워.
이거, 어머, 이거 보니까 버찌 생각난다.
어머, 이거, 그, 나도 그래.
맞지? 버찌가 되게 좋아했던 옷이거든요.
나도 그랬어. 음. 아, 귀여워.
어머, 맹호. 어, 너무 많이 보내주셨다. 감사합니다.
이거 옷을 잘 안 입혀봐서.
아들.
어머, 귀여워.
아, 여러분, 근데 이거 진짜 보내주시는 것도 제 정성인데, 왜냐하면 택배 보내는 것도 일이거든요, 여러분.
너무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우와, 이거는 뭐. 저는 편지를 읽도록 할게요, 여러분.
패드도 보내주셨어.
강태님 안녕하세요. 이 편지가 강태님께 전달될지 모르겠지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적게 되었습니다.
전달되었습니다.
네, 이 편지 여러분 제가 가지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이거, 어머, 이거 큰애기.
아, 큰애기 키우는구나 봐요. 귀여워.
가방 왔다.
진짜? 근데 보호소에도 이런 가방이 의외로 많이 필요해요.
뭐 죄송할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애기들이 쓰고 바로 버려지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맞아요. 정말 테라랑 저랑 했던 게 밝은 보호소를 해보자 이 마인드예요.
모든 것들. 맞아요. 크리미캣 업체에서 보내주신 것 같아.
어, 크리미캣, 네, 업체에서 보내주셨고.
이게 무슨 이런 굿즈랑 이게 크리 진짜 여러분 이강태 진짜 심각하지 않아요?
어. 어머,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이게 크리스마스 트리래. <laughs> 고양이 장난감 보고.
어. 어. 우와.
오, 이런 게, 이런 게 이렇게 많은 크리미캣. 어머, 어머, 대형견.
어머, 이거, 이거 리트리버 친구들이 입는 거 아니에요?
우와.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진짜 예쁘다.
음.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네, 옷, 옷 많고요. 어, 네. 메롱이 위에서 보내주신 분인데 이거는 닥터독이고요.
음, 닥터독에서 이제 메롱이 맛있는 밥 먹으라고 보내주셨어요.
음.
정말 감사히 잘 먹이겠습니다. 메롱이야 지금 사료가 안 맞아가지고 설사가 터졌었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비건이라 해서 간식이 있대요. 그래서 간식을 또 보내주세요. 비건 간식으로 해서. 이거는?
우리 버찌도 먹고 닥터독이.
어, 아, 맞아. 버찌가 닥터독 좋아했어요.
음, 우리 선생님들도 닥터독 많이 먹이고 처방신.
어머, 아, 습, 습식.
우와, 습식캔도 있었구나.
오, 습식캔 있었어? 어머. 오, 습식캔 보내주셨다. 감사합니다. 어, 어머, 이거 좋아하겠다.
그릇!
아, 안녕하세요.
귀여운 그릇!
첫 바자회를 시작한다는 소식 보고 작지만 보탬이 될 수 있을까 해서 제품 상태만 확인하고 사용하지 않은 새 상품 보냅니다. 와, 이거 다 글씨로 써주셔서 보내주셨어요.
우와. 와, 하늘색 보호대는 쓸개골 보호대래요. 이거, 이거 우리 메롱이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다혜 다인이한테 로션을 선물해 주셨던 곳이거든요.
아.
어디냐면 아토바이옴일 거예요.
네.
사람 애기들한테 쓰는 건데
아우, 흥해라, 이 마토바이옴.
soothing 로션, 그 다음 여기는 선크림. 지금 다혜가 요거 바르고 있어요. 다혜 다인이.
우와, 다 머리핀인데?
진짜로?
이거 테라가 쓰는 거 아니야? 사람이 쓰는 건데?
그러게. 어, 이거 봉사자님들이나 바자회 할 때 같이, 우와, 진짜 짱인데요?
사람 건가요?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어디시죠?
그냥 이름이 이렇게 왔어요.
나와라, 업체!
고마워라고 왔어요, 그냥.
나도 고마워.
금이만님이 바자회마다 헤어핀 계속 공급 가능하시대요. <gasps> 감사합니다.
저 보여주세요.
안 그래도 앞머리 없는데. 네.
<laughs> 이렇게 하고 다니면 됩니다. 아, 모래도 보내주셨어, 모래. 여기. 여러분, 후원, 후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큰 감사합니다.
<laughs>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저는 정말 정말 마음이랑 머리가 따로 오는 게 정말 키우고 싶어요. 아기 친구들을 이제 치케도 그렇고 모든 고양이들을 제가 데리고 있으면 제가 아빠라 생각하고 정말 키우고 싶은데, 이게 테라가 저한테 항상 항상 심금 울리는 말을 해요. 좋은 보호자를 찾아야 너가 정말 구조가 급한 친구들을 더 한 마리야 더 살릴 수 있다고 말해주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정말. 그렇기 때문에 저도 진짜 항상 이제 머리랑 마음이 이제 슬슬 이제 이해를 하려고 합니다.
뭘 이해를 하긴 해요. 진짜 제가 하, 하도, 하도 징징징 징징징 거려가지고 제가 가게에서 입양 보내잖아요.
치케 데려가면 안 돼요? 음, 음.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짠하자. 짠하자. 아, 짠하자고 했잖아.
어, 미안해. 아, 차가웠고 이러면.
여러분, 저희가 이제 바자회 물품 다 뜯어가지고 이제 확인을 해봤어요. 근데 이제 이게 너무 감사하게 애들이 현재 우리 보호하는 애들이 많아지면은 다 사용할 만한 제품이거든요. 바자회 판매를 할 만한 게 조금 애매해요.
어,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네.
어,
지금까지 언박싱 한 거를 봤을 때는 개인 물품 후원 주신 거는 보호소 애들을 차후에 그냥 다 보관했다 사용하고, 왜냐면 옷이랑 뭐 패드, 케이지 이런 거거든요.
음, 옷이랑 케이지, 장. 예.
하네스 이런 거라서 사용하거나 입양 갈 때 애기들을 입혀서 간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고, 판매를 할 만한 건 아무래도 기업에서 이제 새 상품을 보내주신 그런 거겠죠.
우리가 임보할 때 사용하거나, 맞아. 음, 맞아. 음. 기업에서 보내준 제품들은 저희가 감사하게 정말 준 대로 곳곳이 받을 예정이고, 그, 그래서 그걸 모아서 바자회를 열 예정이에요.
어, 그거를 모아서 네.
어.
근데 그러긴 한데 아직 많진 않아요. 그래서 바자회를 열 만한 만큼은 아니라서, 그리고 내년에는 부스 같은데 혹시라도 저희가 단체로 페스티벌 같은데 갈 수 있다면 그런데 다 차곡차곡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 이제 언박싱 재미있게 했고요. 일 회 포켓몬 언박싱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크리스마스 바자회를 기다리시는 분들한테는 아쉽지만 그냥 한 번씩 이렇게 언박싱을 한다던가 우리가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소통을 하면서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이런 형식의 바자회는 아니지만 이런 쪽이 조금 더 맞는 것 같아요.
음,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이제 재밌는 영상으로 기다립니다.